네, 안녕하세요. 김현우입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는 금양을 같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시장을 보시면 금요일 국내 증시는 부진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전날 미국 증시의 영향을 받아서 국내 증시는 부진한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최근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될 경우 국내 반도체 기업들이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에 국내 증시가 부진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재 금양의 주가는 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앞으로 금양을 왜 주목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금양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가장 잘 대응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신 이후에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금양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금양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제 영상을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오래 전부터 브이티 영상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미리 영상을 올려드렸던 브이티가 최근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저랑 같이 수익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금양으로 돌아와서 최근 금양의 주가가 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사업을 시작하면서 많은 기대를 받았던 금양의 주가가 최근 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금양의 전망이 좋았던 만큼 현재까지 금양을 보유 중이신 분들께서는 과연 금양이 반등할 수 있는 건지, 원래는 주가가 삼십만 원까지 간다고 했는데 진짜로 삼십만 원까지 갈 수 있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금양의 성장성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금양은 이차전지 관련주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처음으로 리튬 사업으로 진출한 이후에 이차전지의 value chain을 만들면서 이제는 원통형 배터리 생산까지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금양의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최근에는 별다른 소식이 나오지 않고 있어서 그런데요. 하지만 최근 유월에 있었던 부산 모빌리티 쇼를 통해서 시장에서는 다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금양이 더 크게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금양은 올해 초 세계 최초로 사육구오 원통형 배터리 개발에 성공하면서 시장에서 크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금양은 원통형 배터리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원통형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죠. 금양의 원통형 배터리 공장에서는 이일칠공 배터리와 함께 사육구오 배터리 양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원통형 배터리 공장은 빠르면 올해 말쯤에 완공될 예정인데요. 그리고 사육구오 배터리의 양산은 늦어도 내년 초부터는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공장을 짓고 있는 상황에도 올해 일월부터 사육구오 배터리 양산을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사육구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일칠공 배터리보다 효율이 좋기 때문에 차세대 배터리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완성차 업체들이 사육구오 배터리를 공급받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만큼 금양이 사육구오 배터리 양산을 시작하면 금양의 기업 가치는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금양은 사육구오 배터리 양산과 동시에 완성차 업체에 납품하기 위해서 홍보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유월에 열린 부산 모빌리티 쇼에서 사육구오 배터리를 탑재한 사륜 구동차의 시연을 진행하면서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됐는데요. 모빌리티 쇼에 많은 업계 관계자들이 참여한 만큼 이번에 금양의 시연은 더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금양이 사육구오 배터리를 어디에 납품할지 공식적으로 발표되진 않았지만 현재 많은 기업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만큼 조만간 금양이 사육구오 배터리를 어디에 납품할지 공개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는데요. 현재 금양이 사육구오 배터리 고객사를 물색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과 유럽의 완성차 기업들과 공급 논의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모빌리티 쇼에서 잠재 고객사를 묻는 질문에 유럽과 미국 둘 다 논의 중이며 딱 들으면 아는 곳이라고 말을 덧붙였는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과 유럽뿐만 아니라 현재 현대차 그룹도 금양의 사육구오 배터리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정의선 회장은 모빌리티 쇼에서 금양의 전시관을 찾아서 구체적인 질문을 하면서 높은 관심을 보였는데요. 정의선 회장은 사육구오 배터리의 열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만약 공장이 완공되고 나면 수출 생각도 있는지 같이 상당히 구체적인 질문을 하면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렇듯 현재 업계에서는 금양의 사육구오 배터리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본다면 금양의 주가는 결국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듯 현재 전 세계에서 금양의 사육구오 배터리에 관심을 보이는 만큼 결국 금양의 주가는 삼십만 원까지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하진 않아도 사육구오 배터리 양산과 고객사 같은 부분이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금양의 주가는 반등에 성공해 상승세를 이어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일수록 우리가 앞으로 금양을 어떻게 대응할지가 정말 중요한 시점인데요. 사실 제가 정보를 공유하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금양 관련된 정보를 받았습니다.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대응 자료를 만들어 놨는데요. 제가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만 이 대응 자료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금양에게 어떤 일정이 준비되어 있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대응 방법이 담겨있는 대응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중요한 자료를 아무한테나 막 보내드릴 순 없겠죠. 이 대응 자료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는 번호로 금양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대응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금양은 이런 좋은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큰 흐름으로 봤을 때 금양의 주가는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대로 여러분들 혼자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 금양이 좋은 종목인 만큼 시장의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자금력이 좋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더 싼 가격에서 더 많은 물량을 모아가기 위해서 당분간 주가를 누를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를 반드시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당장 금양을 매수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제가 대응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대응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는 이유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 유튜브를 키우고 싶은 게 제일 큰데요. 저도 사람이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백 퍼센트 정답이 아닐 수 있지만 그래도 저런 의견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저도 그런 분들과 소통하면서 새로운 의견을 듣고 제가 부족한 부분은 고쳐나가면서 여러분들께 더 정확한 내용들을 전달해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좋은 내용이었다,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두 번째 이유는 저도 기관이나 외국인을 따라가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개인들끼리 뭉쳐서 수익을 내고 싶기 때문입니다. 국내 시장에는 크게 세 가지 매수 주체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기관과 외국인, 그리고 개인이 있죠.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나 드릴 건데 이 세 가지 매수 주체 중에서 자금으로만 본다면 과연 어디가 제일 높을까요? 물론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바로 개인인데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하실 수 있겠죠. 개인이 자금이 제일 많은데 왜 개인이 매수하면 주가가 안 오르냐? 이거에 대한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자금이 뭉쳐있지 않아서 그런데요. 기관과 외국인은 다 같이 한꺼번에 움직이는데 개인들은 그렇지가 않죠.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주가가 조금만 올라가도 바로 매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시면 개인들의 자금이 뭉치면 충분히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힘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오히려 개인들의 자금이 뭉치면 기관이나 외국인보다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충분히 이런 힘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저와 함께 하시면서 남은 이천이십사 년 수익 많이 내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와 이슈들 공유를 해드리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